다 같이 방송에서 못 본 건 아쉽지만 혼자서 딘롤체로 찍었습니다. 다이아 이십오 점 가자구, 진짜 가자구.
안녕하세요, 구룰입니다.
골드로 가자. 평범하게 실력으로. 코앞이야 진짜 제발 할 수 있어. 야신 너야? 이번에 야신 너야? 진키 다섯 마리? 아, 아니야 아니야, 펑크는 진짜 아니야. 아니 자꾸 펑크. 아, 묻었네 진짜. 펑고리즘. <laughs> 개반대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야수오가 누디 가냐, 미치겠네. 아, 가지마 가지마. 응? 어? 하트 없는 하트 스틸. 직원. 어우, 딱딱해 진짜. 케넨 주제 왜 이렇게 딱딱해. 아, 연패 스틸은 연패 스틸은 아닌데. 하트 버리자. 체관리 안 된다 이거. 여기서 나와라 제발. 망했는데? 내가 제일 못하는 판 연패 운영 해야 돼. 이번엔 해내야 돼. 이 못 해내면, 이거 못하면 마스터 가도 의미가 없어. 이거 할 줄 모르면 마스터가 아닌 거야. 나이스. 디스코 세트. 살짝 숨통 트일지도. 시원하게 오연패 때려야 되나? 애니 해줘. 해줘 애니. 조졌다. 스킬 잘못 쓰면 그렇지. 어? 애니 왜 이리 약함? 큐! 아, 진짜! 이 새끼는 그냥 마스터 가면 안 됨. 그냥 존나 못함. 이 새끼는 그냥 다따기가 맞아. 뭐야 되노? 일단 난 이거는 거의 한 번도 집어본 적이 없어서 어 그냥 마음 편하게, 어휴, 그냥 마음 편하게 가. 안공은 신이야. 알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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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질 거였어. 아, 없잖아. 돈에 진짜 집착하지 마. 네가 존나 못하는 이유, 돈에 자꾸 집착하니까 안 되는 거야. 기회를 주세요. 으아! 아, 놔라! 아씨, 아, 내셔 쇼진 아리 갈까? 내셔 쇼진 해가지고 아리 기반 덱 가자. 나는 우리 아리한테 일 등을 두 번이나 먹었어. 아리의 그 서브 캐리 누가 하지? 아, 아칼리 있구나. 그래, 아칼리도 케이데이잖아. 맨날 pentakill에 섞여있으니까 모르잖아 이거. 나이스. 피바 거결각. 지금 시점에 케인 좀 쓸만하지 않을까? 자, 이래봐. 어디 한번 이래보거라 케인아. 지금 시점에 너를 믿을게. 슥, 슥.
사 다시 일 케이는 맛있지. 나도 엎칠까? 이십사 원 이거 할만한데? 지금 달려야 돼. 증강 먹자마자 달려가지고 카이사 딱 팔고 선받자 딱 아리 관련된 선받자. 아칼리 먹은 것도 괜찮고 아리 먹은 것도 괜찮고. 쇼진 내셔. 아니야, 얘는 아니야. 아... 끝. 해줘 아리. 아리 해줘. 우리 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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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지세요. 아칼리 끄지세요. 핫도 그렇지. 템포 따라왔잖아. 할만하잖아. 어 잠깐만. 핫도 슛 들어가고. 케이나 케이나 돈 한번 벌어볼까 우리? 허공 새끼가 삽질 안돼. 제발 돌려 돌려 슛. 아 그렇지. 이 정도면 됐어. 거결 아니면 뒤집게. 이 시점에서 뒤집게 먹니? 아. 와이 지난 새끼야! 와, 거기서 그렇게 꺾는 새끼는 진짜 처음 본다. 아니 원래 앞에서 알짱알짱 알짱 거리다가 먹는 거는 자주 당해가지고 별로 안 기분 나쁜데, 와 저거는 진짜 기분 개더럽네 그냥. 아 칼리 뭐 줘야 되냐. 한 턴만 더 째자. 바로 앞이잖아. 하트 스틸이잖아. 안 지잖아. 탱커 잡는 거 신. 그렇지. 어? 너무 센데? 어 아니지 아니지. 태산이거든. 우리 니코 태산이거든. 그렇지. 어이구야 아칼리 어서오고. 엎치고 칠 케이 아니면 처형자. 칠 케이가 맞겠다. 처형자 할 바에. 거결 슛! 우바이. 아칼리 이래. 아칼리 이래. 끌고 끌고 끌 끌고 죽어 끌고 죽어. 아으 왜 이래 세냐? 열혈팬 팔진 말고. 쟤는 진짜 팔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. 총검 할까요? 대천사 총검 블루. 블루는 아닌 것 같고 총검에서 앞라인들을 힐해주는 느낌으로. 그리고 블루 딱. 뭐 이래 센데? 뭐야? 십 케이야? 아 십 펜타야? 아칼리 해줘 아칼리 해줘. 구해줘 구해줘. 총검 있잖아 총검 있잖아. 힐해주고 있잖아. 그렇지. 그리고 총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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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검. 하트 하트 슛! 총검 안 했으면 갔다 이거. 목쟁이 두 개라고? 아칼리는 내가 짚고 있을 거고. 제보 나이스. 블리츠 잡을 수 있어. 금방 잡을 수 있어. 가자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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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, 톡, 톡, 큐.
톡. 언제 잡아? 언제 잡아? 언제 잡아? 언제 잡아? 긁고. 아칼리 무적 미쳤고 그냥 챌린저다. 한 번만 더 끌고 빨리 죽는다. 으, 총검 미쳤다. 유지력 미쳤다. 하트슛! <laughs> 마스터! 마스터! 마스터!
내 저 달빛에 춤을 춰봐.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.
아나 누나 올 때까지 쌍리. 아나 누나 이성이네? 미친. 잠깐만. 어, 제발. 와. 아, 너무 센데? 딜이 왜 안 바뀌냐? 와. 인류 미친놈이네. 나이스, 삼 등. 카서스 갔지? 미쳤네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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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나 누나, 제발. 아나. 아나, 아나. 어? 바로 되나? 고맙습니다, 형님! 감사합니다! 예, 뭐야, 예! <laughs> 나이스! 감사합니다!
상식이 형 유튜브 영상 좀 많이 올려줘.
아니 근데 이거 이거 저거 아니야. 아니 저 채팅을 저렇게 치니까 저 또 그거 같잖아. 어비 어비 아닙니다. 저 사람 저거 니코 그냥 reroll 치다가 니코 안 돼가지고 니코 두 개 들고 이제 reroll 치다가 망한 거임 진짜. 어비 아님 저거는. 아니 뭐 하트스틸 아직 쓰고 있어? 와, 얼마나 세냐 이. 아니, 아리 같은 일 인 타겟 버러지로는 절대 못 이기네. 아우, 너 이겨라. 뭐야, 아칼리 아직 일성이었어? <laughs> 아칼리면 좀 다르지 않을까. <laughs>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해봐 해봐 어디 한번 해봐. 들어와봐 들어와봐. 아칼리 진짜 촉수 좀 그만 패고 제발. 아칼리 어디 갔어? 뒤로 쓱 쓱. 최선을 다해. 아유, 저도 행복해. 저도 행복해. <laughs> 드디어.
금화까지 한 걸음. 자, 이번 시즌 마스터에 왜 이렇게 기뻐하느냐, 왜 이렇게 오버하느냐. 이번 시즌 마스터가 어떤 마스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려 천오백이십오 위. 이번 시즌 마스터는 진짜 달라. 왜냐, 유저수들이 겁나 빠져있고 에메랄드 tier까지 생기면서 이제 마스터만 해도 겁나 미친 천상계인 거야. 뭐 천오백 위가 천상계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자신감으로 금화까지 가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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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reporting.